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10장 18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10장 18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목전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본 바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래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들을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몸뚱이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행하더라. 아멘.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지요. 예, 굉장히 더워서 지금 여기가 한국인가 싶을 정도로 날씨가 변화가 많습니다. 어떨 때는 낮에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밤에는 시원하고, 예, 그런 날씨여서 제가 가끔 그럽니다. 아, 미시간 날씨가 우리나라에 왔네. 제가 겪었던 그 미국의 미시간주에도 낮에는 엄청나게 뜨겁고 쨍쨍 내리쬐입니다. 그리고 밤 되면 시원해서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한 그런 날씨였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그런 날이 지난주에 며칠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어떠한 일들을 하시려고 이렇게 날씨, 세계적으로 날씨가 변화가 자꾸 있는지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겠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메시지로 하나님 오심을, 하나님 함께 하심을, 또 심판하실 것을 늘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귀가 막혀 있었고 또 눈이 어두워서 또 생각이 어두워서 우리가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은 성전을 떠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성소에서 떠나가십니다. 성전에 늘 내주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떠나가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겔서 1장에서 경험한 환상과 흡사한 상황을 다시 이곳에서 체험하게 됩니다. 1장에서 이 생물들이라고 많이 얘기했는데요. 그 생물들이 여기 이번 장에는 그룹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생물들과 그룹들은 같은 모양입니다. 1장 10절에 묘사된 그 소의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 생물이 소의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는 그룹의 얼굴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얼굴이 어떤 얼굴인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뒤로 가면은 쭉 나옵니다. 저희가 18장부터 22절까지 읽었는데요. 10장 전체를 다뤄봅니다. 2절에 쏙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2절에 우리가 흩으라라고 하고 계시죠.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가지고 그 성읍 위에 흩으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흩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출애굽 9장에서 8절, 10절 거기에서 보면 애굽을 심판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그러한 단어입니다. 자라크라는 단어인데요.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가 풀무의 재를 공중위로 날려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는 애굽 사람들에게 독종을 보내서 그렇게 흩어버리는 그러한 말씀이 출애굽에 나오지요. 그리고 모세가 풀무의 재를 공중에 막 뿌려버립니다. 그런 것이 애굽 전역에 심판을 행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행위였던 것처럼 이 베옷 입은 사람이 숯불을 공중에 뿌리는 행위, 그것을 지금 흩으라라는 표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예루살렘 성읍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3절 4절에 쭉 가보면은요, 구름이 가득한 것은 3절 4절에 구름이 가득했다라고 표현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구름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임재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구절 구절마다 구름이 가득 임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예, 출애굽 19장에서도 여호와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모세가 성막을 완공해서 봉헌하였을 때 그때도 구름이 가득했지요. 그것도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여서 봉헌할 때도 구름이 그곳에 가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도 그때도 구름이 가득하였다라고 마태복음의 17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성전 안뜰에 구름이 가득함을 뜻하는 것은 여호와의 임재를 암시하는 것입니다. 영화로운 광채, 4절에 나오죠. 영광의 광채를 여호와의 임재의 영광스러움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광채가, 이 영광스러운 광채가 이제 이 성전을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떠나시는 이 영광스러운 광채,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다시 그룹들 위에 머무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보좌 병거 딱 오르셔서 그 그룹들과 함께 힘차게 어딘가로 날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 동문으로 이동합니다. 동문은 왔다 갔다 하는 그 출입문이죠. 예루살렘 바깥들에 있는데 성전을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 출입구에 거기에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다라고 합니다. 이 에스겔의 관심은요, 여호와의 영광이 어디에 있는가에 굉장히 많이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영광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떠나는 것을 보게 되죠. 에스겔이. 그래서 지성소 안에, 성전 안에 계셔야 할 우리 하나님께서 지성소를 떠나와서 머무신 것, 바로 성전을 떠나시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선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의 축복과 운명을 하나님께서 그곳을 떠나심으로 이제 끝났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지금의 이 광경은 아주 심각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에스겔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움직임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 오르시자 그 그룹들은 힘찬 날개짓 하면서 하나님 뜻에 따라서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그 동문에 가신 것, 그건 역시 그 출입구에 계신다는 것이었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떠날 준비를 하고 출입문에 서 계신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 그발 강가에서 본 그 생물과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룹들과 같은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사실을 거듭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발 강가에서 본 그 생물과 지금 이 그룹들이 똑같은 존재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준 그 생물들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호위하는 그 그룹들, 즉 천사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의 모습으로 또한 그룹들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왔다 갔다 들어갔다 하는 그 모습들이 바로 그 존재가 천사들이, 심부름꾼이죠. 천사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이. 그래서 각기 20절 쭉 넘어가면서 각기 앞으로 가더라 쭉 나와 있으면 각기 서로 각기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그 건너편 쪽으로 쭉 똑바로 걸어가면 동문의 그룹들은 동문 출입구에 계속 뭔가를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문 쪽으로 계속 나가는 출입문을 점점 점점 움직여 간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점점 점점 성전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성전으로부터 여호와께서 멀어지고 떠나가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예루살렘 성전에서부터 시작되는, 우리 9장에서 언급했었죠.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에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에서 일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장로들로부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사건에 이어서 이 10장은 하나님의 천사가 숯불을 예루살렘 성전 위에서 부어서 그 성전을 불바다로 만드는 그런 모습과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려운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불바다로 만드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에스겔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모습과 그 성전 위에 불바다를 만들어버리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많은 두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떠날 때마다, 그리고 이 범죄 처소로 전락하고 그랬기 때문에 떠날 수밖에 없었지요. 이미 거기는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성전이, 교회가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곳이면 그저 사람들이 모여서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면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냥 사람들이 모임 장소가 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전에 모였을 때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성전에 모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사랑을 느끼기 위해서 성전에 모이는데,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면 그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나의 죄로 말미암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죄에서 헤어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면 그 굉장히 많이 슬프고 아픈 마음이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의 길을 항상 열어놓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회복의 길은 정말로 근사한 길로 하나님이 열어놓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걸 인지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죄를 통해서 심판하고 계시지만 그 가운데 남은 자를 남겨놓는다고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남겨진 자가 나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남겨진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이제 심판이 들어가면서 주변부터 이제 나라들은 주변에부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주변에 두로와 시돈까지도 남김없이 싹 쓸어서 심판하시는 모습 우리는 성경 에스겔 뒤쪽으로 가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심판 이후에는 항상 회복의 기회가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아버지 앞에 엎드려서 회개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날마다 우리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누구를 남은 자로 할까? 누구를 남은 자로 선택해서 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하나님은 늘 찾고 계십니다. 지금도 마지막 때에 사용할 하나님의 도구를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그런 한 사람이 우리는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기대하고 바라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떠나시는 하나님을 만들면 안 되겠죠. 내 안에 늘 내주하는 하나님, 떠나보내는 여호와가 아니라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늘 만나는 우리 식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을 떠나시는 여호와 영광이 아니라 우리 몸이 성전이죠. 반드시 이렇게 문자적인 성전이 아니라 내 안에 우리는 내 몸이 성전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 성전을 내 전 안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 꼭 내주할 수 있도록 우리는 열과 성을 다해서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는 그러한 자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지금 마지막 때를 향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잖아요. 예, 보여지고 있잖아요. 예, 많은 환경들 그리고 기후들, 다가오는 그런 난리에 난리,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난리에 난리가 난다고 하잖아요. 지금 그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우리나라에서 느낄 수 없던 것들을 다른 해외에서, 외국에서, 일본에서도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두려워서 가지 못하는 나라가 이제 점점 점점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1.1획도 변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어져 가는, 되어져 가는 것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 순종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또한 마지막 때 남은 자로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주신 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은 자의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 우리는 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